안녕하십니까, Haeoreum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은 제일 장 둘째 마디 반야에 대해서 어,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아, 노기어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예. 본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참된 실체의 모습이란, 참된 실, 실체의 실제 모습이란 무엇이겠습니까? 형체가 없는 형태를, 형체를 참된 실체라 하고 모습이 없는 모습을 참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 근본 이치가 하늘에 있으면 부처라 하고, 전번에는 하늘에 있으면은 이치라 하고, 이렇게 하나가 하늘에 있으면은 근본 이치가 하늘에 있으면은 보통 우리가 천리라 하고 이런데, 여기서는 또 이치의 또 다른 말이 또 나옵니다. 부처라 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 부여, 부여되면 본성이라고 합니다. 즉 성리라 하고, 하늘에 있으면 부처라 하고 또는 천리라 하고, 이 참 이 용어에 대해서 이 자유자재 자제해야 된다. 근본 이 근본 이치를 본래 면목을 깨달으면은 이 용어에 대해서 자유자재할 수 있다는 그런 뜻도 되겠습니다. 하늘에는 군림함, 포용함 또는 경건함 또는 집행함, 분별함이 있어서 하늘의 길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어진, 의리, 예의, 지혜, 믿음, 즉 인의예지신이라 그러죠. 인의예지신이 있어서 사람의 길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이 인의예지신을 어, 실천하면서 살아야 그것이 곧 사람의 도리다, 사람의 길이다 이 말이죠. 사람이 인의예지를 어, 행하지 아니하면은 사람의 몸을 타고났지만 사람이라 할 수가 없다, 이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하늘의 길이 비록 다섯이라 해도 하나의 정성스러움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의 길이 비록 다섯일지라도 역시 하나의 정성스러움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늘의 길과 사람의 길은 사실 하나의 길입니다. 하늘의 정성스러움과 사람의 정성스러움은 사실 하나의 정성스러움입니다. 그러므로 성스러운 사람은, 성인은 눈 밝은 선지식은 하늘 땅의 정성스러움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유가에서는 성자는 천지도요 성지자는 인지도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정성스러움은 하늘의, 하늘의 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지자는 정성스러움을, 정성스러운 그런 어떤 음, 길을 가는 사람은 곧 사람의 도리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또 유가의 유불선 삼교 가운데 또 어, 유가의 어떤 그런 공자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공자께서 하늘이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돌아가고 만물이 생장하지만 하늘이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이제 하늘은 형체가 없다 이 말. 모습도 없지만은 하늘의 이치는 반드시 묘하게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늘이란 하나의 정성스러움입니다. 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어떤 그 특징을 말씀드리는 거죠. 아, 말없이 사계절을 움직이고 바람 불 시기를 만나면 바람 불게 하고 비 올 시기를 만나면 비 오게 하고 추울 시기를 만나면 춥게 하고 더울 시기를 만나면 덥게 하여 만물을 낳고 기르니 정성스러움이 아니면 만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늘의 천리는 달리 이야기하면은 정성스러운 그 자체다 이 말이죠. 사람은 정성스러움을 얻어서, 즉 이치를 얻어서 태어났으므로, 그거를 성리라고 하죠. 성리. 성품을 얻어서 태어났으므로 일찍이 정성스럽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사사로운 탐욕심 때문에 가려진 바가 되어서 정성스럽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것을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은 어, 십이연기수 무명이라고 하죠. 무명으로 인해서 어, 즉 본래 정성스러움이 탐욕심 때문에 가려진 바가 되었다. 이것을 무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하늘과 같은 정성스러움이 있다면 이 말이죠. 비록 현재 어리석다 할지라도 반드시 현명해질 것이며, 비록 지금 여려서 우유부단할지라도 반드시 뜻이 굳세어 단단해질 것입니다. 연약한 지성이다 이 말이죠. 아직까지 이 자아와 세계에 대해서, 이 세상과 자기 자신과 이 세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연약한 지성이다. 그렇지만은 열심히 깨달음의 길로 나아서면은 반드시 이렇게 현명해질 것이고 또 굳세어 단단해질 것이다. 이미 현명하고 단단해져 있다면 자연히 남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언제 어디서나 태연하고 침착할 것이니 가히 중용의 길이라고 할 만합니다. 이 중용의 길, 어, 전번 시간에 성명이라고 그랬죠. 정성스럽고 밝다, 정성스럽고 밝다. 이 성명이라 하기도 하고 또는 성리심법이라 하기도 하고 또는 마음이라 무심이라 하기도 하고 가히 중용의 길이다.
본래 마음의 길이다. 본래 면목을 실천하는 길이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현명하고 단단해졌다는 것은 자기 본성을, 불성을 깨달아서 자기 본래 마음, 본래 면목을 깨달아서 어 이렇게 실천하는, 실천하고 있는, 몸소 실천하고 있는 것을 현명하고 단단해졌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현명하고 단단해진 그런 중용의 길을 가는 사람이 이 중용을 드러내면 백성들이 공경하지 않을 수 없고 않음이 없고 이 말이죠. 중용을 실행하면, 무심을 실행하면 또는 양심도덕을 실행하면 백성들이 기뻐하지 않음이 없다. 지도자가 양심, 양심대로 살고 양심도덕을 어, 실천한다 이 말이죠. 자기 욕심에 치우치지 않고 자기만의 어떤 그런 백성들이야 뭐 죽든 살든 너희들은 다 개, 개돼지나 다름없으니까 너희들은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이런 게 아니고 백성들을 어버이처럼 여긴다 이 말이죠. 자기 부모와 같이 여겨서 백성을 섬기고 어느 백성들이 가려운 것은 무슨 애로사항이 또 삶에 있어서 애로사항이 뭔가를 살펴가지고 백성을 잘 돌보는 것, 그것이 곧 중용의, 중용을 실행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달리 이야기하면 양심도덕을 실행하는 것이다. 중용을 말하며, 즉 양심도덕을 이야기하면 백성들이 믿지 않음이 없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실천하기 때문에 백성들로 하여금 양심대로 살아라 라고 사셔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믿지 않음이 없다 이 말이죠. 따라서 하늘의 정성된 밝음과 성인의 눈 밝은 선지식의 정성된 밝음은 하나로 연결된 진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이 성자는 천지도요, 성지자는 인지도라. 이것은 서로 천인 합일의 길이다 이 말이에요. 하늘과 사람이 합의, 합일에는 하나로 연결된, 하나로 관통된 그런 진리다 이 말이에요. 배우지 않을 수 있지만, 즉 중용의, 중용을, 양심도덕을 배우지 않을 수 있지만 배운다면 능숙해지지 않고서는 도중에, 도중에 중간에 그만두지 말고, 질문하지 않을 수 있지만, 중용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을 수 있지만, 질문한다면 정확히 알아지지 않고서는 도중에 그만두지 말며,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 생각한다면 깨침을 얻지 않고서는 도중에 그만두지 말며, 분별하지 않을 수 있지만 분별한다면 분명히 밝아지지 않고서는 도중에 그만두지 말며, 실행하지 않을 수 있지만, 즉 양심도덕을 중용의 길을 실행하지 않을 수 있지만 실행한다면 독실해지지 않고서는 도중에 그만두지 말아야 합니다. 참 좋은 말씀입니다.
널리 배우고 또 자세히 질문하고 신중히 생각하고 밝게 분별하고 돈독히 행하는 올바른 실마리를 선택해서, 즉 반야오덕을 어, 제대로 선택해야 된다. 반야오덕을 실천해야 된다 이 말이죠. 반야자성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오덕, 즉 어, 박학, 그 다음에 뭐 신문, 신사, 명변, 독행, 이 반야자성이 가지고 있는 이 다섯 가지 덕을 선택해서 능숙해지고 어, 정확히 알아지고 깨침을 얻게 되고 분명히 밝아지고 독실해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고 있다면 이 말이죠. 다시 백갑전의 힘을 더해야 하는데 이것을 사소한 사물에도 정성을 다함이라고 합니다. 한문으로 치곡이라고 합니다. 치곡. 이를 칠자 구불곡자. 이 치곡이란 이를 치, 이르게 한다 이 말이죠. 곡에 이르게 한다. 이, 즉 치곡은 사소한 일에도 극진히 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래서 중용, 어, 중용 이십삼 장에서 어, 정성스러움이 아직 지극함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은 이 말이죠. 사소한 일 또는 개개의 사물에도 어, 정성을 다해서 하나하나 성취해 나아가야 하는데 이것을 치곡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사소한 사물에도 정성을 다하려면, 즉, 즉 치곡하려면 널리 배워서 알려는 올바른 실마리를 선택하여 능숙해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고 있어야 한다 이 말이죠. 지금 오늘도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 이, 이 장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저녁 내내 왔는데도 또 아침에 또 내립니다. 또 사소한 사물에도 정성을 다하려면 자세히 물어서 알려는 올바른 실마리를 선택하여 정확히 알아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고 있어야 합니다. 또 사소한 사물에도 정성을 다하려면 신중히 생각하여 알려는 올바른 실마리를 선택하여 깨침을 얻게 되는 목적을 확고히 잡고 있어야 한다. 즉 치곡하려면, 즉 사소한 사물에도 정성을 다하려면 밝게 분별하여 알려는 올바른 실마리를 선택하여 분명히 분명히 밝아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고 있어야 한다. 이와 같이 치곡이 중요하다 이 말이죠. 사소한 사물에도, 어? 사소한 일이라든지 개개의 사물에도 어? 정성을 다하려면 돈독한 행위를 실행하려는 올바른 실마리를 선택하여 독실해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고 있어야 한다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이 반야자성을 늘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어, 일지점을 얻어가지고 직지인심을 얻어가지고 그, 어, 정성스럽, 정성스럽고 밝음, 즉 반야자성을 늘 알아차리고 어, 반야자성이 가지고 있는 오덕을, 반야오덕을 실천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말하기를 하늘은 정성스러움을 얻어서 사계절이 돌아가고 사람은 정성스러움을 얻어서 태어난다. 이 성품이 사람에게 성리를, 성품을 얻어야만이 사산이 안 된다 이 말이죠. 아버지의, 아버지 어머니가 아무리 자식을 놓고 싶어도 부정모혈 갖고는 이렇게 사람이 되지 않는다. 즉 그거를 이제 사모상생이라고 합니다. 아버지의 오와 어머니의 오와 그 다음에 이, 이 천리 성품의 오, 이것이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돼야만이, 하나가 돼야만이 바야흐로 마지막 이, 이 천호가 되죠. 천호, 정성스러움, 성품이라는 이 천호를 얻어서 태어난다 이 말, 사람이. 이거를 천호, 이 어, 성품, 하늘이 천명, 다른 말로 중용에는 천명지위성이라, 하늘이 사람에게 부여한 것, 명한 것을 일러서 성품이란다. 이 성품을 얻어야만이 태어나지. 이 성품을 얻지 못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산, 죽어서, 아기가 죽어서 나온다. 옛날에 우리 속담에 삼신 할머니에서 점지를 받아야 우리가 태어날 수 있다. 이 삼신 할머니가 점지해준다. 이것이 사모, 사모상생 가운데서 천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성스러움은 반야자성의 본체이고 마음, 아, 밝음은 반야의 작용입니다. 그러므로 군자는 지극히 정성스러운 삶을 쉬지 않는 것입니다. 군자는 도를 깨달은 군자는 반야오덕을, 즉 정성스러운 덕을 실천하면서 산다. 불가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바람을 실천하는 사, 삶을 쉬지 않고 죽을 때까지 이것을 아, 유가적으로 사이후이, 죽을 때까지 사, 죽을 사자 말이 흘리자 사이후이, 죽을 때까지 죽어야만 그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정성스러움은 하늘의 길이고 하늘의 도리이고 정성스러워, 정성스러워지려 노력하는 것, 아까 이야기했죠. 성자는 천지도요 성지자는 인지도라. 정성스러움은 하늘의 길이다 이 말. 근데 사람의 기, 사람의 도리, 사람의 길은 정성스러워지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제대로 해석하면 정성스러워지려 노력하는 것을 사람의 도리라고 합니다. 사람의 도리입니다. 사람의 길이다.
즉 양심도덕을 실천하려 최선을 다, 최선을 다해서 양심도덕을 실천하는 것을 사람의 도리라 한다. 이것은 천자로부터 서민에 이르기까지 이 양심도덕을 실천해야만이 대동세계가 된다 이 말이에요. 지상극락세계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아, 그리고 혼속자께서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 놓아서 설명하셨는데 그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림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널리 배우는 것, 즉 반야의 바탕을 선택하여 능숙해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는다. 자세히 질문하는 것, 즉 반야의 몸통을 선택하여 정확히 알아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는다. 정확히 알려면 자세히 질문해야 된다 이 말이죠. 능숙해지려면 널리 배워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신중히, 신중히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여 깨침을 얻게 되는 목적을 확고히 잡습니다. 즉 깨침을 얻으려면 신중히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거를 불가에서는 전정사유해야 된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십이연기를 꿰뚫기 위해서 참 대학교에서 이 연기법을 알아서도 왜 무명이 생기는가, 왜 무명으로 인하여 행이 생기는가, 어찌하여 행으로 인하여 식이 생기는가, 이 하나하나의 십이지 하나, 하나하나의 지를 꿰뚫기 위해서 전정사유를 저도 많이 해왔거든요. 대학교 캠퍼스를 돌아다니면서 그러면서 왜 행으로, 식으로 인해서 명색이 생기는가, 명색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와 같이 깨침을 제대로 얻으려면 신중히 생각해서 전정사유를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또 밝게 분별하는 것을 선택하여 분명히 밝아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습니다. 즉 분명히 밝아지려면 지혜가 반야, 반야자성의 지혜를 자기 자신의 어떤 반야자성의 지혜를 밝히려는 그런 목적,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은 반드시 명변이 돼야 된다. 밝게 분별해야 된다. 밝을 명자 분별할 별자. 이럴 때는 밝게 분별하는 아, 그런 밝게 분별해야만이 우리가 이 좌도방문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술류동정이라고 하는 이 좌도방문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밝게 분별해야 됩니다. 내가 수행하는 이, 이, 이것이 제대로 된 수행하는 길인가? 술류동정에 치우친 것이 아닌가? 좌도방문에 치우친 것이 아닌가? 또 돈독하게 행동하는 것, 즉 반야의 작용이죠. 을 선택하여, 즉 돈독하게 행동하는 그런 것을 선택해서 독실해지는 목적을 확고히 잡는, 독실해진다 이 말이에요. 확실히 독실해지려면은 돈독하게 행동해야 된다 이 말이죠. 하늘은 바로 하나의 정성스러움입니다. 자꾸 이 정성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없이 사계절을 운행하고 만물을 낳고 기르는 것입니다. 이거는 정성스러움이 없으면은 하늘이 이 사계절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을 운행할 수 없고 만물을 낳고 기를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정성스럽지 못하면 만물은 없는 것이며 이 말이죠. 정성스럽지 못하면 천지도 사계절의 운행을 거쳐서 만물도 생명이 다하여 사라질 것입니다.
진공이지만은 텅 비어 있지만은 묘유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묘유가 정성스러움이다 이 말이죠. 묘하게 이 정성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만물이 있다 이 말이죠. 만약에 이 묘유가 없으면은, 정성스러움이 없으면은 천지도 사계절의 운행도 어, 거쳐가지고 하늘과 땅이 무너져 버리고 사계절도 어, 없다 이 말이에요. 만물도 생명이 다하여 다 만물이 이 지구상에 생겨날 수가 없다 이 말, 이런 뜻이죠. 사람은 정성스러움을 얻어서 태어났으므로, 성품을, 즉 이치를 얻어서 태어났으므로 일찍이 정성스럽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갓난아이 때는 다 정성스럽다 이 말이요. 어릴 때는 다 정성스러웠지만, 근데 점점 자라면서부터 사사로운 탐욕심 때문에 가려진 바가 되어서 정성스럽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탐진치 삼욕에, 즉 이 색성향 미촉법에 물이 들었다 이 말이죠. 모양의 물이 들고 색깔의 물이 들고 소리의 물이 들고 또는 향기의 물이 들고 맛의 물이 들고 촉감의 물이 들고 생각의 물이 들어가지고 어? 탐욕심이 생기고 어? 눈은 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자꾸 보려는 그런 탐욕이 생긴다 이 말. 귀는 자꾸 자기가 좋아하는 어? 음악을 소리를 들으려고 탐욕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또 입은 또 맛있는 음, 맛을 어? 맛있는 음식에 대해서 탐욕이 일어난다 이 말. 그런 탐욕에 가려진 바가 되어가지고 자기 본성을 잃어버리게 되었다. 정성스럽지 못하게 되었다 이 말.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반야자성의 지혜로서 번뇌인 사욕을 깨뜨려 없애버렸다 이 말. 반야자성의 지혜를 발휘하려면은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반야자성이 자성자리가 어디든지 지점을 얻어야 된다. 본래 면목이 바로 제가 그러잖아요. 중도는 바로 눈앞에 있다. 당전즉시 진양관이라. 바로 눈앞에 너희 반야자성이 늘 드러나고 있다 이 말이. 그 반야자성의 당전의 자리를 가르쳐 어, 어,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직지인심을 얻어야 된다. 본래 마음자리, 사람의 어떤 본성자리, 본래 면목자리를 지점을 얻어야, 어, 그렇게 해서, 해서 달리 이야기하면 그 반야자성을 다른 말로는 자재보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에서는 관자재보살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재보살이다. 사람마다 누구든지 이 다른 말로 아까 이야기, 사람은 누구 타, 태어나면서부터 그 이치가 사람에게 부여되면은 성, 성, 성리라 그러죠. 이 묘한 이치가 하늘에 있으면 천리요, 땅에 있으면 지리요, 물건에 있으면 물리요, 어? 또 글, 문자에 있으면 물, 물리, 문리요. 사람에게 부여되면 성리라 그러는데, 이 성리, 성리, 이 성품, 반야자성을 다른 말로 자재보살이라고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재보살을 지점받아가지고 늘 관, 관할 수 있어야 된다. 자재보살을 관찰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관찰하는 방법은, 어, 순양여조께서, 어, 도가의 진인인 여조는 관이 불관해라. 관자재보살해도, 관찰해도 관하면서도 관하지 않아야 된다. 또 불관이 관이라. 관하지 않으면서도 관해야 된다. 이 참, 이것이 관자재보살의 핵심이다. 도가에서는 수현관의 핵심이 포인트다. 이 공부를 잘 해야만이 반야자성의 지혜가 생긴다. 계정혜 가운데서 마지막 이 지혜가 밝아진다 이 말이죠. 그래야만이 번뇌가 끊어지고 사욕이 사라진다 이 말이죠. 곧 정성스러움으로써 사사로운 탐욕심을 이겼다 이 말이지. 이, 이, 이 수현관하는 이 공부, 염염고춘 생각 생각 양심의 하늘에 이 고하는 것, 이것이 곧 이 공부를 계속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인해서 확고히 밝아질 때까지 관자재보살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곧 어떻게 정성스러움으로써 사사로운 탐욕심을 이겨. 그래야만이 사사로운 탐욕심이 제거된다. 그래서 사사로운 탐욕심이 남김없이 사라져서 정성된 밝음을 회복하였다. 이 본래 이, 이 본래 면목은 정성된 성명이다. 정성성자 밝을 명자, 정성된 밝음을 회복했다. 부처님은 그렇게 회복했기 때문에 우리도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일지점을 얻어가지고 이 정성된 밝음, 본래 면목을 회복해야 된다. 양심도덕을 다른 마, 쉽게 이야기하면 양심도덕을 회복해야 된다. 또 유가에서는 이것을 극기복례다 이 말이에요. 자기의 사, 사사로운 욕심을 이겨서 양심도덕을 본래 양심을 회복해야 된다. 원래는 예, 예가 아니고 극기봉 이칠이자 본래 본래 면목 본래 마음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공자님 당시에 사람들이 이 예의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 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말이지 예의 막 다 그냥 다 저버리고 하니까 극기복례라고 예도례자를 쓴 것뿐이지 실질적으로는 극기복리 이치 자기 본성 본래 마음 자기의 사욕을 이겨서 자기 본래 마음을 즉 본래 면목을 양심 도덕을 회복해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사사로운 탐욕심을 이기고 통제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이, 이 혼속자께서는 이 반야오덕을 또 강조하십니다. 어떻게 하면은 극기복례할 수 있느냐? 사사로운 자기의 탐욕심을 이겨서 어? 자기 본래 면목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통제하는 방법은 반드시 널리 배우고 박하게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널리 배워야 된다. 자세히 질문하고, 저도 이 널리 배우는 것이 조금 부족합니다.
자세히 질문하고, 그 모르면 자세히 질문해야 되고, 또 신중히 생각하고 전정사유해야 되고, 밝게 분별하고 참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 수류동쟁에 빠지지 말고 좌도방문에 빠지지 말아라. 그래서 옛날에 그 달마 대사께서도 이 신광이 이 부처님의 이 신법을 얻기 위해서 어? 눈 오는, 눈이 오는데도 말이지 탁 꿇어갖고 이 도를, 염라국을 피하기 위해서, 즉 생사를 벗어나기 위해서 달마의 이 법을 얻기 위해서 설산에서 이렇게 꿇고 있으니까 나중에 그, 그의 감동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한 말씀이 네가 도를 깨달으려면 좌방을 버려라. 이게 좌도방문의 준말이었는데 <laughs> 신광은 왼쪽 팔을 버려라 이렇게 착각을, 말을, 말귀를 잘못 알아듣고 왼쪽 팔을 다 끊어갖고, 아, 네가 도를 얻으려면은, 일지정을 얻으려면은, 인가를 받으려면은 네 팔을 끊어서 내한테 바쳐라 이렇게 이해하고 팔을 끊었다는 거예요. 그래 바치니까 이제 달마대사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이렇게 팔을 <laughs> 붙이는 도수를 썼다는 그런 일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님들이 왼쪽에 이렇게 붉은 가사장삼 입을, 입을 때 이렇게 붉은 걸 걸치지 않습니까? 그 신광의 그 구도정신, 설산동자가 이, 예, 무상살기로부터 이, 예, 이 한 구절, 도를 깨닫는 한 구절을 얻기 위해서 몸을 던지지 않습니까? 도를 얻기 위해서 이 참, 이 절벽에서 자기 몸을 내게 이 진리를 얻을 수 있는 이 한 구절을 내게 전해준다면 내가 너에게 몸을 보시하겠노라 하면서 나중에 마지막 구절을 가르쳐주니까 진짜 그야말로 몸을 던져버렸잖아요. 그, 그것이 이제 공자님이 조문도면 석사라도 가이라. 아침에 도를 얻어서 저녁에 죽어도 좋다. 이 설산동자는 내가 그 어, 도를 깨달을 수만 있다면 내 이 몸 죽어도 좋다 이 말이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밝게 분별하고 돈독이 행하는 그런 오 대 원동력, 반야오덕을 오 대 원동력이라고 합니다. 이 극기복리 하려면은 이 반야오덕이 오 대 원동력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시 지인용, 어짐, 그 다음에 지혜, 지혜, 지혜가 먼저죠. 어짐, 그 다음에 용기. 이 지인용이라는 세 가지의 큰 덕인 삼 대 원칙을 더하여서, 즉 지인용, 지인용과 반야오덕, 이것을 더하여서 반야자성을 더욱더 발전시켜야 된다. 그래서 가장 밝은 경지, 대원경지, 크게 원만한 그 거울과 같은 그런 크게 원만한 경지에까지 밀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심반야, 깊고 오묘한 반야가, 반야가 되나니. 그렇게 해야만이 에, 반야심경에서 이야기하면 행심반야 바라밀다가 된다 이 말이죠. 깊고 오묘한 반야가 되니 그래, 그렇게 해야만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변하게 한다 이 말이죠. 육바라밀을 실천하고 또는 반야오덕을 실천하고 지인용을 실천하지만 결국에서는 나온 대로 무심 내려놔야 된다. 방아착 해야 된다. 그래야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변하게 한다 이 말이죠. 또 남을 따르게 하게 하는, 하는 효과가 있다. 다 내려놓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방아차게야만이 남을 감동시키고 변하게 하고 남을 따르게 하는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다. 남을 감동시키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고, 남을 변하게 하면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으며, 남을 따르게 하면 모든 것을 녹여서 모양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가 있다. 이 양심 도덕을 돌을 닦아도 왜 이, 이 세상이 극락세계가 되지 못하느냐. 이 방아차기 하는 게 이 공부가 미진하다. 이 세상에 수많은 돌을 닦는, 에? 스님들도 있고, 선비들도 있고, 또는 제가, 아, 서민들도 있지만, 이 세상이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들로부터 서민에 이르기까지 이와 같이 이 이기심에 사로잡아 사사로운 탐욕심을 안 버리고 탐진치 삼욕을 못 버리고 이 세상이 혼탁한 오탁악세가 된 것은 방아차기 안 된다 이 말. 내려놔야 되는데 이 우리가 쉽게 마음을 비워야 된다. 비우는 공부가 안 된다 이 말. 말로는 비워라 비워라 하면서 자기는 안 비운다 이 말. 앞에 나서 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죠. <laughs> 여러분에게 무심해야 된다, 방아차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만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이 내려놔야 되는데 이 내려놓는 공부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르지 않고, 사람들이 변화하지 않고 사람들이 감동하지 않는다 이 말. 그래서 사사로운 욕망이 남김없이 깨끗이 사라지면 그것이 정성된 밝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명이 난다. 그래야 바로 본래 면목, 면목, 그걸 가르쳐서 본래 면목이란다. 본래 면목의 다른 용어가 성명이다 이 말. 정성된 밝음이다 이 말. 그 핵심은 이 요번에 이, 이 둘째 마디의 반야 세 번째 이 강의의 핵심도 마찬가지죠. 방아차게 해야 된다. 무심해야 된다. 무심 내려놔야 된다. 마음을 비워야 된다. 이게 참 쉬운 것 같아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일지점 얻어서 늘 염념고천하면은 생각 생각 양심의 하늘에 고하고 염념제자, 혼속자께서는 염념제자, 염념고천 이거를 강조하셨거든요. 생각 생각 늘 이 무심자리에, 무심자리를 떠나지 않아야 된다. 그러려면은 무심자리를 알아야 된다. 어디가 무심자리인지 눈 밝은 선지식으로부터 인가를 얻어야 된다. 정확한 자리를 얻어야 된다. 어설프게 말이지. 마음이 어디 있느냐? 이 가슴에 있다. 이게 어설픈 중생이다. 이 말. 정확한 마음자리를 알아야 된다. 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